왜 스파게티를 먹을 때 포크로 돌려 먹는지 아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왜 스파게티를 먹을 때 포크로 돌려 먹나요? 이유는 식사 예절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국수를 먹을 때 그냥 먹으면 훌 소리 내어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서양 사람들은 음식 먹을 때 소리 내어 먹는 것은 예의에 어긋난다고 생각합니다. 스파게티를 먹을 때는 국수처럼 소리 내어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먹기 쉽게 둘둘 말아 먹는 습관이 붙은 거고요. 외국인과 같이 식사하면 한국 음식 먹을 때도 그네들은 상당히 조심스럽게 먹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파게티 식사법. 스파게티를 먹을 때 포크만 나왔다면 접시 한쪽 옆에서 한 입에 먹을 만큼의 스파게티를 포크로 찍어 돌돌 말아서 먹는다. 하지만 포크와 스푼이 함께 나오는 경우가 더 많은데 이때 스푼은 포크로 파스타를 잘 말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이다. 왼손에는 스푼을 오른손에는 포크를 들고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분량을 떠서 스푼 안쪽에 포크의 끝을 대고 면을 돌돌 말아서 포크에 감긴 것을 먹는다. 이탈리아에서는 포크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먹어야 행운이 찾아온다고 믿는다니 우리도 굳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포크를 돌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실제로 해보면 시계 방향으로 감는 것이 편하다. 자료 사보투 P Special Etiquette HTM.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